제우스 오너 Faker 구마유시 케리아 뭐 앞서 나왔지만 이런 사
그러니까 든든도 아까 뭔가 보여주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경기에 나서는 두 팀의 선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티원입니다.
네, t1 제우스 오너 Faker 구마유시 케리아 뭐 앞서 나왔지만 이런 살아있는 전설 말 그대로 the GOAT Faker를 중심으로 해서 이번 시즌도 역시나 일황답게 고고하게 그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요. 뭐 경기력적인 측면에 있어서 이번 시즌 사실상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배혜지고요. 자, 오늘 티원의 Faker 선수의 십 주년을 앞두고 또 팬분들이 이렇게 장미꽃과 쿠키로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잖아요.
아우. 아, 그렇죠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 또 두 분도 Faker 선수의 십 주년과 큰 연관이 있다고 들었어요?
아, 그렇죠. 또 저희가 Faker 선수의 데뷔전을 이제 처음으로 치룬 저희 블레이즈 팀 아니겠습니까?
맞아요. 네.
그렇죠. 그때 좀 많이 박살이 나가지고 <laughs> 이제 Faker 선수의 Faker 선수가 좀 많이 활약을 했었습니다, 그때.
맞습니다. 또 그때부터 지금까지 리빙 레전드로 멋진 활약 보여주고 계신 Faker 선수.
변함없이 정말 좋은 모습 항상 보여줘 왔고요.
오.
어.
오.
어, 뭔가 또 팬들과 뭔가 또 교감을 하는 아, 썩고요. 마지막까지 뭐 눈에 보이는 대로 다 갈아버렸습니다.
네, 오늘 팀적으로 예?
네. 아, 그럼요.
예.
그리고 Faker 십 년 거듭 르블랑 상대편이 르블랑을 해.
어?
뭐 top이든 뭐든 어?
어?
뭐가 있나요?
아.
어! <laughs> 아, 그리고 Play of the Split 케리아입니다.
아.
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티원.
도전해라.
<laughs>
예. 우린 이 자리에 있을 테니까.
쪽에서 철왕자를 지키고 있는 상황인데 그 도전자들이 어떤 준비를 해올지도 기대가 되고, 네.
요. 네.
아 진짜 선수들이 오...
Faker 선수 데뷔 십 주년을 맞이하게 됐는데요. 팬분들께서 또 데뷔전 때 화제가 되었던 장미꽃도 준비를 해주셨잖아요. 지난 십 년을 돌아보면 어떠신가요?
어, 뭐 사실 지금 좀 짧은 시간이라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것 같고 또 이렇게 팬분들이 장미를 주셨는데 제가 또 옛날부터 좀 장미를 좋아했어가지고 <laughs> 어, 이렇게 해주신 거는 좀 감동받은 것 같고요. 어, 오늘 많이 응원해주셔서 저희가 이길 수 있었던 것 같고 어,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와, 진심으로 십 주년 축하드립니다. 돌이켜보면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팀은 일 등이고요. 그리고 미드 라이너로서 또 <laughs> 최정상의 자리를 지켜내고 계십니다. 그 비결이 뭔지 또 궁금해요.
어, 그냥 좀 이제 선수들도 다들 잘 해주고 있고 좀 팀적으로 저희가 어, 많이 노력을 하고 좀 열정을 가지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일 등까지 올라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어, 네. 또 팀 합이 좋기 때문에 어, 티원은 아마 플레이오프를 넘어서 우승까지도 넘보고 있지 않나 싶은데요. 앞으로의 각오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정규 시즌 일 등으로 끝나긴 했지만 아직 플레이오프가 남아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남은 기간 열심히 준비해서 플레이오프 때도 정규 시즌처럼 좀 일 등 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
옛날에
엠큐브 구독 좋아요 하지 그래서 홍보 좀 해야지.
블레이즈 블레이즈의 대회 아이콘이 이거였어. 장미.
오.
장미로 망쳐, 맞춰놨었어. 근데 에스케이티, 에스케이티원 K가 똑같이 장미였어.
어.
그래가지고 그때 대회 때 만났잖아. Faker 데뷔 때. 그때 만나가지고 서로 장미인 거야. 그래가지고 야, 이거 장미빵 하자. 지는 쪽이 장미 떼자.
오.
그래서 내가 장미를 뗐어요.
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